에스케이나 엘지, 케이티 등 이동통신사의 요금이 연체돼서 핸드폰 사용이 어려운 미납 정지 상태라면 이렇게 본인 명의로 된 핸드폰을 쓸 수 없게 되면 참 불편하죠. 이럴 때 요금을 미리 넣는 방식의 선불폰은 신불자, 통신 연체 미납 등과 상관없이 만들 수 있는 건 물론 엘티이 무제한 데이터까지 저렴한 알뜰폰 요금제로 사용되니 함께 방법 알아볼까요? 가까운 지점으로 방문해서 할 수도 있지만 요즘은 대리점에 가지 않고 집에서 비대면 개통하는 게 대세라서 대부분 셀프로 진행합니다. 씨유, 지에스이십오, 세븐일레븐, 이마트이십사, 미니스톱, 아트박스 등 편의점에서 케이티인지 엘지인지 구분해 유심을 사시고 엔텔레콤 앱에서 비대면 셀프 신청하면 십 분 만에 본인 명의 핸드폰을 만들 수 있는데요. 신불자, 연체자도 내 이름으로 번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유심은 현재 쓰던 거나 가지고 계신 걸로 하시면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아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가 인기 요금제부터 어떤 걸 구매하면 되는지까지 순서대로 따라만 하면 되게 나와 있으니 꼭 보면서 신청해주세요. 유심을 산 다음 요금제를 골랐다면 본인을 증명할 수 있는 인증서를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신용카드 또는 네이버, 카카오, 토스 인증서 등 네 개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만약 없으시다면 가까운 지점으로 신분증을 들고 내방하시면 되는데 예약제로 운영되니 방문 전에 카톡이나 문자 주시면 빠르게 개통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인증서까지 준비됐다면 엔텔레콤을 검색해주세요. 구매한 유심에 맞춰 K망과 L망 중에 통신망을 골라서 다운로드합니다. 앱을 설치하고 신규를 눌러서 선불 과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인증을 통과하고 정보를 입력하는데 여기에 태블릿 소유자를 넣으라고 나옵니다. 이팔팔영칠삼이를 입력하면 민땡기로 담당자가 정해집니다. 이렇게 하셔야 개통까지 십 분 만에 빠르게 할 수 있으니 꼭 다시 한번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 이팔팔영칠삼이가 맞는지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서명, 사인하고 아래 번호로 전화나 카톡 및 문자로 개통 신청 완료했다고 연락 주시면 담당자가 신속하게 승인 도와드린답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신청 완료만 하고 유심을 꼽으시면 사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담당자에게 승인 요청 부탁드립니다. 심지어 단말기를 새로 사지 않아도 쓰던 폰, 공기계, 중고폰, 직권해지폰, 미납폰 등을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점과 함께 퀵서비스, 배달, 대리운전뿐만 아니라 영업사원들에게 영업폰이나 업무폰으로 쓰기에도 위약금이나 약정이 없기 때문에 안성맞춤입니다.
모두가 힘든 시기. 누구나 무제한 요금제 개통, 통신 연체 미납이 있어도 본인 인증 가능한 본인 명의 스마트폰을 무제한으로 걱정 없이 쓸 수 있습니다. 더불어 약 십이만 원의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까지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